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피터팬에 나오는 해적 기억나시나요? 우리나라에도 해적을 무찌르는 장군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장군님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바다의 전설 장보고. 장보고 장군의 어릴 때 이름은 궁복이었어요. 궁복은 신라시대의 남쪽 바다 작은 섬 완도에서 태어났어요. 당시 신라는 벼슬아치들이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싸우는 통에 백성의 생활이 무척 어려웠어요. 해적은 바다와 육지를 누비며 마구 날뛰었고 아이들과 젊은 여자들을 붙잡아 다른 나라로 끌고 가서는 노예로 팔아넘겼어요. 이때부터 궁복은 큰 꿈을 키웠어요. 당나라에 가서 훌륭한 장군이 될 테야. 그래서 우리 바다를 지키겠어. 궁복은 넓은 바다를 보며 다짐했어요. 궁복이 당나라까지 가서 장군이 되려는 까닭은 신라에서는 귀족들만 벼슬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궁복의 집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무척 가난했어요. 그래서 궁복은 일찍부터 바다에 나가 일을 했지요. 고기 잡는 일은 어린 궁복에게 무척 힘든 일이었어요. 궁복아, 미안하구나. 한창 학문과 무예를 닦아야 할 너에게. 어머니는 궁복을 볼 때마다 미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어요. 그러면 궁복은 더욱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어머니. 틈틈이 글도 읽고 무예도 익히는걸요. 햇살 가득한 어느 날이었어요. 우와, 그물이 찢어지겠어요. 오랜만에 한 배 가득 고기를 잡은 궁복은 어부들과 함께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었어요. 궁복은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방향키를 잡고 있었어요. 그때 작은 섬 뒤쪽에서 큰 배가 나타났어요. 이야, 배가 크기도 하다. 당나라 장사배인 것 같은데. 궁복은 반가워서 손을 흔들었어요. 바로 그 순간 화살 하나가 궁복을 향해 날아왔어요. 궁복은 엉겁결에 머리를 감싸 안으며 갑판 위에 나뒹굴었어요. 어부들도 깜짝 놀라 노를 집어던지고는 몸을 피했지요. 그런데 갑자기 커다란 갈고리가 날아오더니 궁복이 탄 배를 끌어당겼어요. 장사배인 줄 알았던 배는 해적선이었던 거예요. 해적은 힘들게 잡은 고기를 몽땅 빼앗아갔어요. 그뿐만 아니라 불화살을 쏘아 배까지 태웠답니다. 궁복은 어부들과 함께 나무 조각을 붙들고 간신히 무트로 올라왔어요.
궁복과 어부들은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다음 마을로 갔어요. 그런데 마을은 쥐죽은 듯 고요했어요. 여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궁복은 골목을 돌아다니며 소리쳤어요. 한참 만에 잔뜩 겁에 질린 할아버지가 얼굴을 내밀었어요. 할아버지, 마을 사람들은 모두 어디 갔나요? 궁복이 묻자 할아버지는 주위를 살피며 말했어요. 말도 마시오. 해적들이 들이닥쳐서 마을을 온통 쑥대밭으로 만들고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을 모두 붙잡아 갔다오. 할아버지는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더니 애써 참았던 눈물을 주르르 흘렸어요. 이 나쁜 놈들! 궁복은 수평선을 바라보며 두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궁복은 마을 뒷산으로 올라가서 바다를 내려다보았어요. 빨리 당나라로 가서 힘있는 장수가 되어야 해. 철석이는 파도에 실려 아버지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준비하고 기다려라. 기회는 꼭 올 것이다. 궁복은 바다에 나가지 않는 날에는 무예 연습도 하고 글도 열심히 읽었어요. 어머니는 멀리 떠나려는 궁복이 늘 걱정이었지요. 궁복아, 당나라에 간다고 좋은 방법이 있겠느냐? 아닙니다, 어머니. 바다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만큼 바다를 잘 아는 사람은 드물 거예요. 당나라에 가서 반드시 바다를 지키는 장군이 되겠습니다. 궁복의 결심은 바위덩어리처럼 단단했어요. 궁복이 20살 때 중국 배가 완도로 들어왔어요. 궁복은 가슴이 마구 뛰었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때가 온 거예요. 궁복은 부둣가로 가서 배에서 내리는 사람들을 살폈어요. 혹시 도움 청할 만한 사람이 있을까 보려고요. 그때 한 아저씨가 내렸어요. 아저씨 눈에는 보기에도 신라 사람 같았어요. 궁복은 얼른 다가가 아저씨 손을 덥석 잡았어요. 자네 당나라에 가고 싶은 게로군. 아저씨는 단번에 궁복의 마음을 꿰뚫고 당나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궁복을 태운 배는 바다 한가운데로 나아갔어요. 반드시 위대한 장군이 되어 다시 이 바다로 돌아오리라. 궁복은 오랫동안 뱃머리에 서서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거세어지더니 파도가 세차게 몰아쳤어요. 큰 파도에 떠밀려 배가 이리저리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어? 어? 궁복은 몸을 가누지 못하고 이리저리 나뒹굴었어요. 정신을 차릴 수 없었지요. 하지만 뱃사람들은 비바람 속에서도 꿋꿋하게 파도와 맞서 싸웠어요. 그 모습은 보기만 해도 정말 믿음직스러웠지요.
이보다 더 힘든 일도 참아야 해. 궁복은 새삼 마음을 굳게 다졌답니다. 배는 드디어 당나라 땅 적산포에 닿았어요. 궁복은 가슴을 활짝 펴고 숨을 크게 내쉬었어요. 낯선 사람들이 뱃머리로 몰려왔어요. 옷차림과 머리 모양이 신라 사람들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궁복이 우물쭈물하는데 궁복을 배에 태워준 아저씨가 다가왔어요. 자, 이제 내리게. 우리는 다시 항저우로 가서 서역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네. 자네는 신라방을 찾아가도록 하게. 신라방은 신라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어요. 하지만 궁복은 신라방으로 가는 길을 몰랐어요. 당나라 말을 모르기 때문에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없었지요. 혹시라도 신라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두리번거리며 무작정 길을 걸었어요. 완도에서는 보지 못했던 화려한 집과 가게가 수도 없이 많았고 사람들은 모두 바쁘게 거리를 지나다녔어요. 잔뜩 겁을 먹고 걸어가는데 누군가 등을 툭 쳤어요. 화들짝 놀라보니 낯선 사람들이 서 있었어요. 궁복은 주춤주춤 물러섰어요. 시비를 거는 게 틀림없었거든요. 궁복이 어쩔 수 없이 걸음을 멈추었을 때였어요. 골목 끝에서 웬 할아버지가 소리치며 달려왔어요. 그러자 낯선 사람들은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며 사라졌어요. 젊은이, 신라에서 왔지? 뜻밖의 신라 말을 듣자 궁복은 눈물이 핑 돌았어요. 예, 오늘 적산포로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신라방을 아세요? 신라방을 찾고 있나? 나를 따라오게. 할아버지는 궁복을 신라방으로 데리고 가서 최고 책임자인 총관에게 소개했어요. 궁복은 당나라에서 하고 싶은 일을 자세히 말했어요. 총관은 궁복에게 신라방 경비를 맡겼어요. 당나라 사람들이 신라 사람들을 얕보고 괴롭혔거든요. 또 해적이 신라방까지 쳐들어와 예쁜 처녀들을 잡아가고 값진 물건을 빼앗아가기도 했고요. 궁복은 의협심이 강하고 힘이 센 젊은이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러고는 그들과 함께 무예를 익히고 힘을 길렀어요. 궁복은 신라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한달음에 달려가서 해결했어요. 그 뒤로 당나라의 적과 못된 무리들이 신라방에 얼씬거리지 못했답니다.
궁복의 무예 솜씨는 날로 좋아졌어요. 신라방을 굳건하게 지킨다는 소문도 널리 퍼져나갔지요. 하루는 말을 탄 사람이 궁복의 앞을 막아섰어요. 당당한 모습이 보통 사람 같지 않았어요. 나는 쉬저우에 있는 무령군 사령관일세. 궁복은 얼른 무릎을 꿇었어요. 자네 무예 솜씨가 대단하다는 소문을 들었네. 우리 무령군에 들어오지 않겠는가? 궁복은 가슴이 뛰었어요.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궁복은 무령군에 들어가 이름을 장보고라고 고쳤어요. 그리고 무과시험에 장원급제해 무령군의 소장이 되었답니다. 무령군 소장 장보고는 신라방 사람들의 큰 자랑이었어요. 장보고가 무령군 소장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한 무리의 아이들이 해적에게 끌려가는 걸 보았어요. 해적은 마치 소나 양을 몰듯 회초리를 휘둘렀어요. 모두 신라에서 잡혀온 아이들이었지요. 장보고는 당장 해적을 잡아가두고 병사들을 시켜 아이들을 보호하게 했어요. 장보고는 신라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적산포에 법화원이라는 절을 세우고 논과 밭도 마련했어요. 그러고는 당나라에 와 있는 훌륭한 스님들, 아이들, 노예로 팔려온 사람들을 모두 불렀어요. 모든 사람이 편히 쉴 수 있게 도와준 거예요. 소문이 나자 법화원에는 신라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공부하러 온 스님들도 줄을 이었어요. 장보고는 이제 신라로 돌아갈 때라고 생각했어요. 신라 사람들을 마음대로 붙잡아 노예로 팔아넘기는 해적을 완전히 소탕하기 위해서였지요. 장보고는 곧바로 서라벌로 가서 임금님을 만났어요. 전하, 저는 당나라에서 벼슬을 하였지만 한 번도 신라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 신라 앞바다에는 해적이 들끓고 있습니다. 해적 때문에 우리 백성이 많은 고생을 하고 있지요. 제가 해적을 모조리 내쫓아 버리겠습니다. 장보고의 당차고 늠름한 모습을 보고 임금님은 무척 기뻐했어요. 임금님은 당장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고 장보고를 청해진 대사로 임명했어요. 장보고는 성을 쌓고 망루도 세웠어요. 해적선을 물리칠 수 있는 빠르고 튼튼한 배도 만들었지요. 이제 우리 힘으로 우리 백성과 바다를 지키자. 장보고는 군사들과 함께 바다로 나갔어요.
해적은 지레 겁을 먹고 도망쳤어요. 장보고는 해적이 물러간 바다에 장사배를 띄어 일본과 당나라는 물론 멀리 아라비아까지 왕래했어요. 당나라로 공부 떠나는 사람들에게는 배도 내주었지요. 심지어는 일본 스님들도 청해진 배를 타고 당나라에 드나들었답니다. 장보고는 바다를 지키는 제1의 장군이다. 사람들이 칭찬하는 소리가 신라와 당나라, 일본에까지 퍼져나갔어요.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장보고는 어릴 때 꿈을 이루었답니다. 네, 여러분 해적을 무찌른 장보고 이야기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